안녕하세요. 슈퍼땅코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인상은 조작할 수 있다. 네, 인상은 조작할 수 있다. 그 두 번째 방법을 오늘은 제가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 인상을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사실 분위기와 외모예요. 외모, 음, 뭐 잘나고 보면 좋겠죠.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인상을 백 퍼센트, 어, 결정한다면 어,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삽니까? 그지요? 음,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분위기, 뭐, 외모가 전부가 다가 아니에요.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다고요. 자, 어, 인상을 조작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람의 표정과 시선입니다. 사람의 표정과 시선. 와, 사람은요, 상대방의 얼굴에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어낼 수가 있어요. 저 사람이 고생하면서 살았는지, 저 사람이 지금 기분이 나쁜지, 얼마나 좋은 일이 있는지, 고생하지 않으면서 살았는지, 뭐 여러 가지 그 사람의 얼굴에 다 담겨 있다고 하잖아요. 우리의 이 얼굴, 또 이 특히나 뭐 코나 입은 뭐 어쩔 수 없지만 이 시선, 내 눈빛, 이거에 따라서 인상을 조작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얼굴 표정 중에 뭐 여러 가지 표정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단연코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는 표정이 있다면 어떤 표정일까요? 딩동댕! 바로 웃는 얼굴이지요. 웃는 얼굴. 이 살짝 미소를 머금은 이 웃는 얼굴은 상대방에게 아주 좋은 호감과 아주 좋은 인상을 남기는데, 이거 진짜 미소가 열일하는 거죠. 열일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 서양인과 동양인을 좀 비교해 봤을 때 서양인 안젤리나 졸리 언니 아시죠? 졸리 언니. 졸리 언니는 음, 이렇게 살짝 미소만 지어도 이 입꼬리가 그냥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그런데요, 동양인들은, 어, 입꼬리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가 않아요. 이유가 있습니다. 이 광대뼈 밑에 볼굴대라는 근육이 있는데요. 서양인들은 이 볼굴대가 이렇게 조금 위에 위치해 있고, 동양인들은 볼굴대가 이렇게 처져 있어요. 그래서 동양인들은 억지로 정말 활짝 웃지 않는 이상 입꼬리가 잘 올라가지 않아요. 네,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한국 사람 친절해요, 한국 사람들 너무 좋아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무서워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친절한데 너무너무 잘해주는데 표정이 이렇다는 거죠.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의식적으로 우리가 입꼬리를 올리지 않으면, 네, 무섭습니다. 동양인들의 단점이에요. 이 여러분들 특히나 해외여행 가실 때, 네, 입꼬리 올리셔야 됩니다. 그러면 동양인들 무서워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는 좋은 인상을 주고 싶다면 입꼬리를 반드시 올리셔야 됩니다.
위스키. 그래서 그 서비스업에서 <laughs> 일하시는 분들이 이거 연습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실제로 위스키, 위스키. 네. 거울 보면 무조건 위스키. 이것도 이제 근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입꼬리도 내가 얼마나 많이 입꼬리를 올리는 연습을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인상이 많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저는 운전할 때 무조건 이렇게 운전하거든요. 음. 이러고 그냥 운전해요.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저의 인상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평소에도 이렇게 많이 웃는 얼굴로 만들어질 수가 있지요. 여러분, 웃는 얼굴 뭐 막 웃으세요. 뭐 웃어야 뭐 복이 옵니다. 뭐 미소를 지어야 인상이 좋아요. 이런 이야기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누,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이거를 사람들과의 인간관계에서 써먹는 사람들은 진짜 거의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얼굴에 이 미소만 장착하셔도 인간관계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조금 얼굴 못생겨도 괜찮아요. 키 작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의 미소, 이거 진짜 중요한 거. 그리고 어, 표정과 시선이잖아요. 시선, 상대방과 이야기를 나눌 때 시선, 사실 상대방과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지만 계속 이렇게 뚫어져라 보는 거는 좀 예의가 아니겠죠. 이렇게 봤다가 조금 시선을 돌렸다가 좀 봤다가 또 시선을 좀 살짝 돌렸다가 어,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해요. 막 봤다가 막 이렇게 막 이거 아니고 자연스러운 시선 돌림. 그런데 상대방의 얼굴에 눈을 마주치는 게 너무 어색해요. 넌 저는 너무 부끄러워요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는 상대방의 눈을 이렇게 막 정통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눈과 눈 사이에 이 미간을 자연스럽게 바라보시면 상대방이 아, 나를 보면서 이야기하고 있구나라고 그 시선을 느끼게 됩니다. 막 앞에 가서 막 이렇게 보는 거 아닌 이상 이 사람들과 이야기 나눌 때 상대방의 눈과 눈을 마주치는 게 어색하다면 이렇게 이 시선 정도를 바라보시면 자연스럽게 눈을 맞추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자, 활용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표정과 시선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표정과 시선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인상을 조작할 수 있어요. 네, 반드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만나는 사람들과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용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더 유용한 이야기로 네, 유민경 리포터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사람들과 좋은 인간관계를 맺고 소통을 잘하고 말을 잘할 수 있도록 언제나 여러분들 곁에 있는 네, 유민경 리포터가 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안녕.